영어, 일어, 중국어, 한국어 4개 국어 가능합니다.
또 외국어.
과외를 받고 싶은 가요계 아이돌 1위입니다. 대세 아이돌 그룹. 이분을 모시겠습니다.
굉장히 자신만만하다.
그러니까.
야, 야.
모시기 힘들었어요. 오늘 중국에서 왔어요. 아, 진짜. 엑소 리더 수호! 엑소 리더 수호!
와!
와.
그 형은 뭔가 하나 마음을 먹으면은 좀 진짜 미친 듯이 해요.
아, 맞아. 고집이 있어요.
네.
그런 고집이 있어요.
뭐 운동을 한번 시작하면 끝을 보고 공부를 시작했다면은 정점을 한번 찍어야지 이제 다른 걸 하더라고요.
네, 진짜.
딱 목표 의식이 강해.
네, 목표의식 강하고 자기 관리도 철저하고.
네, 맞아요.
수호야, 네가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는 너가 참 섹시했으면 좋겠다.
<laughs> 어디가? 내가?
뇌라도 섹시했으면 좋겠다.
뇌섹남 화이팅! 수호 형 화이팅!
아이고, 아이고, 예. 대세 아이돌. 엑소 리더 아닙니까?
네.
예.
네. 정신.
김지석 씨가 이상형이라고 밝혀주셨거든요.
목선이 너무 예쁘세요.
예, 예.
아, 감사합니다.
목선이.
예.
그래요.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우리 문제적남자 시청자분들에게.
네. 안녕하세요. 엑소의 리더 수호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잘생겼다.
네.
엑소 친구들하고 같이 하는 프로였는데 그때 이제 수호가 리더니까 아무래도 제일 저도 의지를 하게 되고 이 친구가 굉장히 생긴 거랑 다르게 애어른이에요.
네.
마음속 나이 한 48 정도 되는 듯한 느낌? 생각이 굉장히 깊고 그리고 연습생 생활을 오래 해가지고 막 이렇게 막 까불고 막 그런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생각이 깊어요.
네. 좀. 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무슨 뭐 엑소에 뭐 좋은 일이 있거나 나쁜 일이 있거나 어떤 일이 있든지 이제 문자를 하는 사이기도 아직 약간 긴가민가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 뭐 4개 국어를
네. 떨리겠다. 아, 그거 약간 오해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솔직해서 좋다.
아, 진짜 오해가.
오히려 아니 해외 활동 그렇게 많이 하는데 해야죠.
아니, 그 해외 활동 하니까 인사말을
大家好 뭐 이런 거?
그 인사말 할 수 있다 보니까 그래서 사개국어로 표현하신 것 같아요.
저번처럼. 멤버 중에 누가 외국어 제일 잘해요?
제가 제일.
중국 멤버 말고. 본인이 제일 잘해요?
네, 영어 뭐 중국어까지 포함해서는 그나마 제가.
이거만 안 시켜볼 수가 없겠네.
에? 뭘
자, 저희 프로그램의 코너 속 작은 코너거든요.
아, 예.
타일러의 English Time. English Conversation Time. 예.
타일러?
Actually, I do have a question, and I don't mean to be rude or anything, but for some reason, when people are saying your name, I keep hearing the word Seoul. Is that your name?
Yeah.
Your name is Seoul.
수호. It means guardian.
Oh, okay.
Guardian.
수호자.
Guardian of EXO.
Ah, I see.
Yeah.
수호.
이야, 이렇게 긴 문장을 할 줄이야. 자극 받으란 말이에요. Guardian of EXO.
Guardian 알죠.
Guardian 뭔데요?
멀리 공격할 수 있는 새 있어요.
게임 말고 guardian이라는 명사가 있어.
땅밖에 공격 못하는 거. Guardian 수호자.
무슨 게임을 하고 다니는 거예요, 요즘에?
스타크래프트 1.
어떻게 알아들으면 되고. 계속 계속. Continue, continue.
So you were in China and then you came here for this recording, or?
Oh yeah. Before I went to China yesterday.
Okay.
I have fan meeting at Beijing.
오.
Yeah.
A family thing?
Yeah, like sign for fan.
Yeah.
Chinese fan.
Sign for fan은 조금 약간 걸리긴
Yeah.
Sign for fan이 약간. 중국어 혹시 중국어 가능합니까?
그냥 뭐 그냥 인사말 정도.
자, 우리 중국에 계신 문제적 남자 시청자들께.
大家好，我是 EXO 的队长守护，认识你很高兴。今天我会努力的，加油，谢谢。
加油. 저 중국말 할 때 노력하겠다 이런 말 말고 딴 말 좀 하면 안 돼. 맨날 누리 누리 그걸 하는데 누리가 노력하다는 네.
네, 맞아요, 맞습니다.
다른 얘기 좀 길게. 오늘 뭐 이렇게 녹화 임하는 자세라든가.
今天加油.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예. 지난주에 우리가 했던 문제인데 언어 쪽에 좀 일가견이 있다고 하니까 그쪽에 관련된 문제였거든요.
그나마, 예.
그 힌트가 세 가지 나오고 우리가 사자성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뭐 인과응보 뭐 이런 거.
예.
그런 걸 맞추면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부담 갖지 마시고 틀려도 상관없습니다.
네.
너무 창피하게 틀리면 다 편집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네.
<laughs> 자, 문제 주세요.
얼마나 창피하게 틀려야 되는 거죠?
근데 이거 우리가 다시 풀어도 기억 안 날걸?
Step 1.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나 기억 안 나.
오, 난 들려 지금. 들려.
영어 과외 돈 냈을 뿐인데.
Step 2. I'm between the devil and the deep blue sea.
가사가 처음부터 너무
그죠? 맞는지 모르겠는데.
맞춤 대박, 진짜.
이거 맞추면 대박이다.
맞춤 대박.
뭔가 갇혀 있다는 뜻인데.
그래서.
비슷해.
사자성어.
지금 두 개 생각나고.
두 개 다 얘기해봐요. 얘기해봐요.
좋아.
두 개 다 얘기해봐요. 얘기해봐요.
좋아.
소 좋아.
진퇴양난이요.
오!
진퇴양난이요.
오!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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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사면초가도.
사면초가. 오, 대박. 자, 정답. 와, 맞췄어.
대박이다.
우리 못 맞췄어.
아,
왜 어디서 진퇴양난이라고?
맞췄어, 제가. 난 두 번째 문장 또 안 들렸어, 방금.
아, 빨리 과외 받아.
아, 지금 말로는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좀 어디에 막 돌 같은데 지금 뭐 갇혀 있다.
뭐 깊은 바다랑 뭐 악마 사이에 뭐 갇혀있다 이런 거 아무튼 갇혀있다라고 해서
정확히 해석을 해냈습니다. 대단한데? 하나만 더 어려운 거 좀 하나 더 내봐요. 아, 이거 우리가 바본 거야. 뭐야 이거? 아,
잘하네 역시.
잘하네.
Step 1. People feel most comfortable with others who are similar to themselves.
이거 세 문제인가?
이거 안 나왔던 건데? 이 사람들. 자, 또 하나 더.
Step 2. A man is known by the company he keeps.
괜찮아요. 하나 더 있습니다.
네, 하나.
네.
Step 3. Birds of the same feathers flock together.
아.
자.
그러니까 사실은 근데 두 번째 거랑 세 번째 게 더 모르겠고 첫 번째 거 듣고 사실.
그게 더 천재예요.
뭐 자기 자신들이랑 비슷한 거에 편안함을 느낀다.
그렇다면?
유유상종.
유유상종!
끼리끼리 논다 이런.
정답!
잘하시네요.
첫 번째 힌트를 듣고 이미 알았는데 이제 확신을 가지려고 더 들은 거 아니에요?
네, 근데 두세 번째가 더 헷갈리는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예전에 그 기본적인 나오는 격언이죠, 격언.
세 번째 그렇죠. 격언이죠.
예.
오, 잘한다.
유유상종을 맞췄습니다.
근데 힌트가 뭐였어요? 뭐라는 거였어요? 새, 낮에 feather, 새, 깃털 들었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같은 깃털에 있는 사람들끼리 그 새들끼리 모인다. 유유상종이
두 번째는?
A man 뭐 company he keeps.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의 친구들에 의해서 말해줄 수 있다. 친구는 그 사람의 거울이다.
친구들을 보면 그 사람 알 수 있다.
Company 이러길래 난 회사
친구. 나도.
Company요?
저도
빨리 배워야겠네, 과외를.
회사로 생각했어.
저도 그것 때문에 헷갈렸어요. 저도 회사로 생각해서 갑자기 헷갈렸어요.
무슨 회사 사장인가?
Company는 이제 일행이라는 뜻도 있으니까. 아우, 좋습니다. 아, 뭐 이거 가지고 오라 그래. 나 대학 나온 남자입니다. 수호. 아, 수호. 나한테 놀릴 리가 없지. 아유, 괜한 걸 내가 물어봤네. 아유. 자, 오늘의 뇌풀기 어떤 문제입니까?
근데 저희가 꼭 머리를 푸는 게 아니라 뇌풀기라는 게 단계가 점점 난이도가 높아져서.
맞아.
쉬어가자는.
그래, 난이도를 좀 낮춰서 우리 뇌를 좀 돌게 해주세요.
뇌풀이의 했던 의도는 약간 이런 쪽이었는데 저희가 점점 난이도가 높아져서 낮춰서 다시 시작을 해보는 겁니다.
네.
속담 문제입니다.
아, 속담.
아, 타일러 얼굴 잿빛 됐죠 지금. 속담이 듣도 보지도 못한 속담인가 보다.
진짜 그런가 보다.
그러니까.
자, 가봅시다. 우리 주입식 교육 세대.
下一个环节是环节。
또 중국말이야?
에?
뭐라고요?
중국어로 반지에.
또 영어로 내나 보다. 나 찐지씨 나야?
찐지씨야.
아, 근데 왜 중국어로 나와요?
밑도 끝도 없어요.
아, 진짜.
这道题请拉普怪来解答。
라포.
랩몬스터.
랩몬스터.
아.
쇠 모두 꾸미기 탓이다.
말이죠. 말인가 송가.
쇠.
아, 이것도 쉽다.
쇠.
뭐야?
물음표하고 느낌표 뭐야?
이게 뭐야? 꾸중 하는 거. 충고.
잔소리?
잔소리.
자, 랩몬스터.
무슨 말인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네.
끝말?
아, 이건 진짜 모르겠다.
몰라요? 이장원 몰라요? 타일러?
저 몰라요.
진짜 모르겠어요.
이건 미국 사람 진짜 모를 것 같아요. 네. 쇠똥구리 아니죠?
벌 쓰고 있는 건가?
울고 있는 말이잖아요.
이거 그림 작가가 그렸지.
진짜 모르겠다.
이게 뭐야?
그 옆에 더하기 있잖아, 더하기.
아, 그거는 아마 합성어라고 하는.
그러니까.
합성어.
뭐죠?
쇠꾸중?
말돌? 쇠꾸마.
쇠로 자라는 게 뭐였지?
쇠고랑.
쇠고랑도 꾸미기 탓이라고?
말
쇠가 쇠사슬.
쇠사슬.
울다가 한자로 뭐예요?
울다?
네.
곡.
쇠곡마?
울다.
말.
쇠마.
새말.
쇠말.
아! 쇠말곡?
새말곡.
새말뚝.
아, 그치라고?
쇠말뚝이야.
아, 저게 울음 좀 그치라고 하는 거였어.
뚝! 뚝! 이거야? 쇠말뚝도 꾸미기 탓이다.
아.
그러니까 모든 꾸미기 나름이다 이런 얘기죠?
네.
알겠습니다. 다음 문제 있나요?
这道题请全宪茂和苏火来解答。
아, 우리 둘이.
수호.
뭐에 자빠진 돼지가 평지에 자빠진 돼지를 나무라.
보라파덕. 저게 얼음인 거죠. 얼음 안에 보라파덕이 있다.
빙신? 아, 오, 그.
아, 얼음의 신 빙신. 덕. 덕. 빙덕. 아이석. 언덕. 언덕?
언덕! 언덕! 맞네, 빙덕 맞네.
아, 대박.
빙덕 맞네. 뭐냐,
아, 언덕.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란다. 이거랑 똑같은 얘기네요.
그러네요.
아. 못된 나무에 뭐만 많다.
새가 10마리니까 10세.
이건 쉽다.
새가 10마리니까 10세.
이건 쉽다.
방송 중에 욕. 방송 중에 욕을 해. 아니, 깜짝이야.
10세가 왜 욕입니까? 1세, 2세, 3세. 4세, 못된 나무에 10세만 많다.
10세라고 해야지. 10세.
말 된다. 말 되는데요?
못된 나무에는 그렇죠. 나쁜 새들이 많아요. 네. 자, 이장원.
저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자, 아시겠는 분 하석진.
못된 나무에 저 새가 매 같아요. 매. 열매만 많다.
오!
와!
열매.
Oh my God.
근데 비슷한 것 같은데요, 뜻은.
십세나 열매. 예. 그렇죠, 뭐.
매구나.
아, 독수리라고 생각했는데.
나는 십수리라고 생각했는데.
십수리.
아, 십수리는 좀 말이 좀 과하지 않습니까?
십수리. 모르는 말.
열매. 못된 나무에 열매만 많다. 무슨 뜻일까요?
빈수리가 유난하다.
돼지 목에 진주 목걸이?
그런 것 같아요. 약간
뿌리는 썩은 나무가 열매만 요란하게 달린다 뭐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졸분데 순 명품으로 도배를 한 거야. 속은 다 썩었는데. 그런 건가요?
이거 맞는 것 같은데.
거치장만 요란한 거죠.
거치장만.
쓸데없는 것이 번식만 많이 한다라는
번식이요? 아, 정말 이렇게 뭐 아무것도 내공도 없는 사람이 번식만 많이 한다고. 오. 자, 다음 문제. 상위 1%만 풀 수 있는.
맨날 저래, 저래. 맨날.
무슨 상위, 무슨 상위.
아, 또 숫자 나왔어. 아.
뭐라는 거야?
수호가 제일 싫어하는 게 숫자인데.
이장원 씨 번쩍하죠.
보기에 더하기 결과의 값에 어떤 특별한 규칙을 적용시키면 2957이 됩니다. 같은 규칙을 적용시킨다면 문제의 결과값은 무엇이 될까요?
2981?
말이요?
그러니까 위에 보기를 더하면 298, 2957이 되는 거예요. 그 규칙을 적용시켜봐라 이거죠.
잠시만요. 998 뭐예요?
81.
981.
네, 전 푼 것 같네요.
벌써요?
네, 전 푼 것 같네요.
벌써요?
아, 진짜로요?
난 이거 쓰고 있는데 지금?
나도.
정답은?
잠시만요.
자, 수호가 저한테 분명히 숫자가 약하다 그랬거든요.
전혀 근데 이거는 사실 숫자 문제가 아니라서.
오케이. 나도 알았다.
아, 그래요?
숫자 푸는 사람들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9981, 1601.
1601.
1601 더하면 2957.
이란 건데 이거를 뒤집어 보면.
네?
뭘 뒤집어요?
숫자를 아예 뒤집어 보면은
네.
뭐가 되죠?
이게 뒤집으면은 1091이죠.
257.
플러스 1866.
아. 어머 어머 어머.
그러면 2957이
나오죠.
아, 그래서 거꾸로 뒤집어서 더하는 거예요?
뒤집어서 더하면 된다고?
그럼 저 아래 것도 뒤집어서 더하면?
그럼 답이 뭐가 나오죠?
야, 저 친구
오, 랩몬스터 2야.
아, 그러니까. 이게 나이가 어려야 되나 봐, 이거.
9, 6, 8이면?
아니, 처음 나와서 뒤집어 생각을 어떻게 했지?
그러니까. 역대 새로 나온 게스트 중에 제일 잘했어.
진짜.
9717.
맞는 것 같은데? 아.
정답!
맞아.
멋있다.
아, 9717 써놨네.
아니, 이거를 어떻게 해본 거예요? 뭐, 그 사고 과정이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거꾸로 보면 생각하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 뭐 데칼코마니나. 그래서 이것도 그 뒤집어 봤는데 다행히 그게 맞더라고요.
우리 뒤집는 거 몇 번 해봤는데 전혀 생각을 못 해냈는데 말이죠.
멋지다.
<laughs> 이미지가 조금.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데?
네, 맞춘 사람 있다. 진짜 이런 거 안 하고 싶었는데 거꾸로 다. 너는 안 돼. 자, 다음 문제 갑시다.
또 있어요?
좋아요. 자, 저 원칙대로라면 7 더하기 3 뭐냐?
오늘 완전 벌써 풀었어.
누가?
또 뒤집어 보지. 어때?
이장원 풀었어요?
네.
자,
벌써?
이거 풀었다고요?
아, 이거는 쉽지.
아, 쉽네. 이건 쉽다.
아, 이건 쉽다.
이게 이건 그럼.
아, 이건 쉽다.
이거 쉽네.
아, 이건 쉽네요.
수호 나왔어요?
아, 잠시만요.
열받지? 옆에서 쉽다고 그랬어. 이 얘기를 김지석이 하면 진짜 완전 열받는 거예요. 세상이 무너져요.
아, 쉽다.
자, 수호 전에 김지석에게 먼저 물어보겠습니다.
아, 진짜로. 아, 수호 먼저 물어보세요. 저는 왔어요, 진짜.
그럼 먼저
진짜, 진짜.
진짜 왔어요?
진짜요.
진짜.
하늘의 맹세합니까?
하늘의 맹세입니다.
정말로요?
정말입니다. 제가 여기서 너무 멋있게 맞춰버리면 우리 수호 씨가
아. 410이네요.
410!
정답!
김지석한테.
아, 저도요. 왜 또 바뀌어요?
김지석 410이요?
아니, 7에서 아니.
자, 수호에게 먼저 듣겠습니다.
네? 아, 이게 5 플러스 3은 8이고 5 빼기 3은 2니까 뒤에 것도 9 플러스 1은 10이고 9 빼기 1은 8, 8 플러스 6은 14, 8 빼기 6은 2.
네. 아하. 뺄셈과 덧셈이 합쳐진 거죠?
네, 7 플러스 3 뒤에 10을 하고 7 빼기 4.
그래서 410. 정답!
좋아요.
잘한다.
고정해야겠는데?
처음에 와서 이렇게 하기 쉽지 않아요. 이게 우리가 약간 이런 패턴을 좀 본 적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나마 좀 알겠다고 한 거지. 대단한데요. 멘사를 책을 외워온 거예요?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하지, 이거를?
아이돌 그룹의 리더라는 게 사실 여러 가지 이게 뭔가 필요하기는 해요.
네. 우리 방탄소년단은 리더를 어떤 기준으로 선정을 했어요?
우선 제가 1호였어요.
1호.
네, 그러니까 제가 저를 처음으로 방탄소년단이 시작이 된 거고.
수호랑 똑같네, 그죠? 엑소의 시작이 수호였죠.
짬으로 되네요, 짬으로.
시작이라기보다 제가 그렇죠.
짬바.
네, 제가 제일 오래 있었죠. 먼저 있었죠.
네, 그것도 큰 것 같고 아무래도 음악적인 부분에서 좀 많이 좀 제가 제 의견을 많이 담당을 하다 보니까 약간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저 같은 경우 형이 두 명이나 있는데 위로 그래도 이 리더를 하게 된 감이 있죠.
리더로 선정이 됐어도 형 입장에서 야, 남준아 그만 좀 해.
그러니까.
나 네 형이야.
적당히 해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 부분에 갈등은 없었어요? 처음에?
있죠. 지금도 있어요. 지금도 있고.
아, 지금도?
내가 아무래도 한국은 약간 장유유서 약간 이런 게 문화가 있다 보니까 야, 그래도 형인데 네가 꼭 그렇게까지 얘기하겠냐 이런 부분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그런 부분들을 다 타협이라기보다는 뭐랄까 네, 이렇게 잘 얘기를 해야죠.
이겨내야죠.
네.
어깨가 많이 무겁겠다 리더들은.
그 보통 리더들이 무슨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일단
뭐 리더 같은 경우에 첫인사나 첫인사나
뭐, 네.
안녕하세요. 뭐
네.
좀
이런 거나 뭐 수상 소감이나.
오늘도 사실 생각이 정말 많았는데요. 최고의 상을 주신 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큰 상 주신 M 카운트다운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엑소엘에게 정말 이 상을, 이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엑소 사랑하자!
보여지는 부분들에 있어서
보여지는 부분이 네.
대표로.
약간 그리고 총대를 많이 맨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냥 뭐든지.
아, 그런 거 있을 것 같아요.
귀찮은 거 다
사무실과 이 우리 팀과의 어떤 관계.
맞아요. 이게 제일 큽니다. 중간 다리 그러니까 팀을 대표해서 회사 입장도 저 대변을 해줘야 돼요.
힘들 것 같아.
팀에다가 얘기할 때. 동시에 팀원들의 얘기를 또 회사에다가 전달해주는 역할이 필요해요.
울분이 있네요. 한이 있네요.
네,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말하고 싶은 걸 정확히 다 얘기하고 있어서.
아, 그 중간에 끼어가지고. 아니, 근데 리더로서 이렇게 통솔하다 보면은 싸움이 생기잖아요.
진짜 남자들끼리인데.
남자들끼리인데. 그리고 갈등이 생기면 또 어떻게 해요? 막 소리 지르고 싸우고 막 그런 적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 적도 없잖아 있는데 서로 같이 다 같이 모여서 좀 얘기를 하도록 시키죠.
야, 속 많이 긁겠다.
대화를 꼭, 대화가 가장 필요한 것 같아요.
이제 근데 다 같이 모이는 게 되게 껄끄러워요. 그러니까 네, 되게 네, 항상 모여 있는데 이런 진지한 얘기를 다 같이 모여서 이제 꺼내는 게 되게
아, 그래요? 어이, 공감한다.
그래.
약간 좀 그렇고 막 멤버들도 막 피곤하잖아요. 스케줄 때문에 막 피곤해갖고 막.
왜냐면 제가 지금 이 스케줄 오기 전에도 아니 전에도 저희가 멤버들끼리 좀 단합을 하자고 지금 다음 주에 제주도 행사가 있는데 좀 미리 가서 그 전날 가서 하자고 했는데
그래.
약간
하자고 했는데 꼭 지금 얘기해야 되냐고. 그게
형 제주도 지금 가야 돼?
진짜 그러면 저 완전
나중에 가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또 하더라고요.
그 얘기를 하는 순간 약간 이제 모으자고 했던 리더의 약간 그 이게 완전 약간 가오가 상한 거죠, 말 그대로.
파이팅이 떨어지지. 그래.
아, 김세지.
약간
한 명, 한두 명 이렇게 선동이 확 돼버리는.
이런 고충들이 있었구나, 아이돌들이.
아, 저 그거 궁금해요. 저는 배우니까 저희는 혼자잖아요.
네.
석진 씨나 뭐 다. 근데 단체 생활을 하니까 리더들은 멤버들의 사생활에도 좀 어느 정도 관여가 될 것 같아요. 뭐 연애라든지.
되죠. 저는 그냥 엄마의 잔소리가 돼버린 거죠. 저 이미 엄마의 잔소리가 됐어요. 그러니까 특히 막내 세훈이 같은 경우에 제가 뭐 같은 방 쓰다 보니까 조금만 늦게 돌아와도 일찍 일찍 좀 다니자 이렇게. <laughs> 엄마, 엄마!
엄마네 엄마.
그렇게 하면은 어제 일찍 들어왔어.
세훈이 뭐라 그래요? <laughs> 완전 엄마와 아들 대화네.
<laughs> 어제 일찍 들어왔어. 이렇게
귀엽다.